그리고 조금 전에 그 목소리만 들려준 그 무당은 음력이 뭔지 양력이 뭔지 구분도 못해. 구분을 못하니까 음력사주, 양력사주가 똑같다는 거를 지금 모르니까 그런 얘기한 거 아닙니까? 아우, 양력으로 생일 찾아먹으면 음력으로 생일 찾아먹는 게, 예? 돈이 좀 모아지겠다. 지금 어리석은 무당이에요. 이런 무당들 천지라니까요, 유튜브에. 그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런 무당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이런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만 헷갈리는 거예요. 기대를 하고 헷갈리고 오히려 이런 사람들 찾아갔다가 실망하고, 대한민국 무속계 또는 유튜브의 무속인 이 흐름이 매우 아주 그냥 음 좀 이렇게 저질판으로 지금 바뀌고 있고, 어 그래요. 이거 죄송하지만 어 좀 어 이 공부가 조금 잘 안 된 이, 이 무당 언니야. 이 언니는 음력이 뭔지 양력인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음력 생일로 찾아 먹으면 미역국만 먹으면 부자가 되는 줄 알고 그 사례자한테 그런 식으로 어 이렇게 전화 상담을 해준 것 같은데요. 어, 안 그래요. 어차피 사주팔자는 양력으로 미역국을 먹던 음력으로 미역국을 먹던, 어? 아침에 먹던 저녁에 먹던 미역국을 먹던, 응? 그냥 미역볶음을 먹던 아무 상관이 없어요. 운명이랑. 운명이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날 태어났기 때문에, 예, 가족 친지들이랑 같이 그냥 즐거운 날이니까 이 세상에, 예? 태어났단다, 내가 왔단다, 이 세상에 태어난 날이니까 그냥 가까운 사람들이랑 밥 한 끼 먹으면서 축하하는 날이지, 그 뭐 양력으로 미역국 먹고 음력으로 미역국을 먹었다고 해서 부자가 되고 가난해지고 그게 되겠습니까? 어차피 그날 그 연도 날, 월, 일, 시에 태어났으면 사주팔자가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예요. 미역국 끓여 먹는 날, 양력과 음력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그거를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어, 뭐 보이겠지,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자, 음력 생일 위에 거, 밑에 거 양력 생일, 밑에 거 음력 생일, 위에 건 양력. 여덟 글자 잠깐 확인해 보세요. 똑같이 나와요, 이게. 예? 그럼 이 사주팔자가 어차피 똑같은 거예요, 이게. 예? 음력으로 찾아 먹던 양력으로 찾아 먹던, 예. 이거를 가지고 뭐하러 그렇게 뭐 대단한 거 알려주는 것처럼, 응? 대주님, 어, 양력 생일을 찾아 먹으면 돈이, 이? 채여, 어? 채이는 생일이에요. 그러니까 음력으로, 어? 생일을 찾아 먹으세요. 이런 얘기를 뭐하러 하냐는 얘기죠. 아무 상관도 없는 건데.
음력, 운명은 팔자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음력과 양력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그런데 이제 요즘 사람들은 양력 생일을 알고 찾아와도 저는 이거 다 뽑아, 뽑, 뽑으니까요. 양력 생일을 알려줘도 사주팔자는 정확하게 뽑으니까. 그리고 잘못된 날짜, 잘못된 시간까지도 제가 다 알려주고 있어요. 시정을 해주고. 저한테 상담으로 왔다 생일 찾아가서 찾아서 돌아간 분들 엄청 많아요. 태극도령이 잘났느냐? 아니, 그 얘기는 아니에요. 잘났고 못났고 얘기가 아니라, 근데 미안하지만 이, 무, 이 조금 아까 목소리 들려준 이 무당, 이 언니보다는 그냥 내가 조금 그냥 공부한 게 조금 있는 거예요. 이거 손톱만큼. 그냥 조금 아는 게 있어서 잘못된 거를 알려주기 때문에 제가 바로 잡아주려고 하는 거지, 알, 아, 잘난 체 하는 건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막 칠판에다 대고 막 이렇게 저렇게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하면 그 사람들이 선생님이 잘난 체 하는 겁니까? 야, 저 선생님 많이 한다고 막 잘난 체 하네? 그거 아니잖아요. 아는 게 있으니까 알리, 가르쳐주는 거잖아요. 알려주는 거잖아. 그죠? 그렇죠? 태극도령도 조금 아는 게 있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 영상 밑에 밑에 보면은 그 삼재풀이 영상도 있습니다. 그거 그, 어, 뱅이, 뱅이라고 하죠? 살풀이 하는 거, 삼재풀이 하는 거, 대수대명 하는 거. 그것도 무당들이 먼저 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북어나 이 허수아비에다가 속옷 갖다 놓고 김밥 말듯이 막 이렇게 말아갖고서 오색천으로 이렇게 점매갖고서 이렇게 내버리는 걸 봤다니까요. 살풀이 한답시고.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올려놓으면서 그냥 이거 보고 배우시고, 어, 다른 그 손님들 삼재풀이나 살풀이 할 때 제대로만 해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제가 알려, 저기 공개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이치가 있으니까 마음에 들고, 어, 합당한 것 같다. 그렇게 이제 마음이 오면 그대로 그거 보시고 배워서 그 제갓집들 대수대명 제대로 쳐주란 말이에요. 엉터리로 막 김밥 말듯이 막 내버려 갖고서 그 사람들 비싼 돈 주고 살풀이 했는데 돈만 날라가고 덕도 못 보게 하지 마시고 그 영상 보고 배우란 말이에요. 모르는 건 죄가 아닙니다. 그 배워서 제대로 해주라는 뜻으로 공유한 겁니다. 제가 사실은. 그거 알고 혼자만 알고 있다가, 물론 알고 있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그런 거. 혼자만 알고 있다가 혼자 뭐 나만 뭐 사라지면 뭐해. 그냥 같이 공유하고 알려줄 거 있으면 알려주고 배울 거 있으면 배우고 그런 거예요. 근데 너무 그 요즘 애동 제자들도 그렇고 선생님이랑 떨어진 제자들도 그렇고 그런 기본적인 거는 알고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삼재풀이 영상을 올렸던 거고, 지금 이 영상 자체도 음력과 양력이 뭐 그렇게 생일밥 찾아먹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어, 이 그 무당 언니 좀 제대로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일반 사람들이 그런 영상을 보았을 때 또 현혹돼 갖고 어, 음력이랑 양력이랑 뭐 다른가? 어, 팔자가 다르고, 아, 이거 음력 생일로 찾아먹어야 부자가 되나? 막 헷갈려 갖고 또 막 갑자기 생일밥을 또 뭐, 응? 미역국을 음력으로 차려주려고 하시는 분이 분명히 한 명은 나온단 말이에요. 그 영상 보면. 응? 괜히 양력 생일로 찾아먹다가 <laughs> 어? 음력으로 생일 찾아먹어야 부자가 될 줄 알고 또 막 생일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런 무당들 말 듣지 마세요. 방송도 보지도 마세요. 어리석은 무당들이에요. 매우 답답한 무당들. 그런 방송 보고서 자꾸 헷갈려 합니다. 그래서 그거 시정하려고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찍은 거지, 잘난 체 하는 걸로는 음 그냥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잘난 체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정보 교류, 정보 교환, 어, 그리고 음력과 양력에 대해서 요즘 사람들이 에, 모르잖아요. 이거는 학교의 문제예요. 선생님들 학교에서 무엇을 가리키는 겁니까? 애들한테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가리키는 거를 어떤 거를 교육을 시키는지 이해가 안 되네. 음력, 양력 보는 거, 어? 그런 걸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력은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 기간으로 해서 어? 달력을 만든 거다. 어? 뭐 그런 거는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설명을 해주고. 그래서 달력에는 이렇게 작은 글씨가 있고 이렇게 큰 글씨가 있는데 생일을 찾아 먹을 때는 이걸로 찾아 먹어도 되고 이걸로 찾아 먹어도 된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어? 양력은 지구가 태양의 둘레를 한 바퀴 도는 기간 동안을 나타낸 것이 양력이다. 그런 공부를 시켜줬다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음력과 양력을 가지고 헷갈리지도 않을 건데, 예? 학교가 문제, 학교. 선생님들이 무엇을 가르치나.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거 배가 막 산으로 가네. 막 학교까지가 나가네. 막 음력 양력 얘기하다가 배가 산으로 가네 또. 어? 예? 아니 요즘 젊은 애들 그렇다고 해서 인성교육을 제대로 시켜주는가. 어? 아, 물론 학교 선생님들도 애로점이 있는 거 알아요. 요즘 애들이 싸가지가 없고 버릇도 없어. 집에서 오냐오냐 길러서 그런 것도 또 있, 있는 것도 알아요. 애로점이 <laughs> 있는 것도. 선생님들도 난감해. 요즘 애들 싸가지들이 없어. 예의도 없고 버릇이 없어. 집에서 애들이 자식이 한 명, 두 명밖에 없으니까 우기야 금이야 그냥 막 키우니까 학교에 와서도 그렇게 하죠. 예? 그렇지만 그건 그거고 선생님들이 가르칠 거 교육할 건 해야지요. 선생님들. 음력 양력은 알고 살아야지. 어떻게 그것도 모르고 어? 살고 있냐는 얘기야. 물론 그 음력 양력 모른다고 해서 뭐 죽지는 않아요. 그냥 바보같이 느껴질 뿐이지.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음력은 뭐고 양력은 뭔지 그냥 한두 명이라도 알게 됐다면 저는 이 방송 찍은 보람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음력 생일과 양력 생일 찾아먹는 생일밥에 따라서 팔자가 운명이 바뀌지 않고 똑같다는 거를 알면은 된 겁니다. 저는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 했고, 또 그 이런 공부가 안 된 무당들이 방송하는 유튜브는 조심해서 보시라 라는 거를 어, 이렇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제가 이제 이거 촬영을 한 거고요. 어, 잘 찾아서 어, 보셔야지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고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아무튼 태극도령 방송을 계속해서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최대한 어, 희노애락 즐거움도 있고 때로는 동물 영상도 나가고 강아지 영상도 나가고 고양이 영상도 나갑니다. 가끔씩은 양념으로, 양념으로 섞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태극도령 방송은, 방송은 인생 문제, 예? 인생 사주팔자 운명 문제 그런 거를 토대로 방송을 하고요. 그 이외에 양념으로는 가끔씩 어, 제가 소개하고 싶은 연예인들도 끼어 있고 동물들도 끼어 있고 같이 공유하고 싶은 음악과 또는 동물 영상들이 가끔 들어갑니다. 어, 양념으로 섞여 있어야지요. 어, 맛있지. 한 가지만 계속하면 지루할 수도 있어서 어, 그렇게 제가 콘텐츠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가고 있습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 어, 항상 감사의 마음을 제가 가지고 있고요. 어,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이야기로 어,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